넣으면 될 것 같아. 야, 연어 이거 봐. 영롱하게 내가 다 이거
어.
오호.
해놨어.
다시 이거 켰어?
어?
어, 연어 숙성.
켰네?
내 떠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어, 맞췄어.
어, 가만히 있어?
떠들면 자, 그냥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지.
어, 오, 대단한데.
말 조심해야겠다.
아, 진짜 너무 좋다.
오, 야, 진짜 초밥 냄새 나.
그거를 약간 야, 내가 이거 주고 이, 얘도 얘도 재원이 주고.
그렇지, 그거 재원이 어. 나 뭐 하면 돼?
너 초밥 밥 모양으로 만들어봐.
아, 오케이. 자신 있어.
그럼 내가 얘를 딱 얹어줄게.
내가 장인 정신으로 딱 그램수 맞춰가지고.
오, 너 이준 너 요리하냐?
응? 안 하지.
응, 그래서 너는 왠지 이런 거 <laughs> 그래서 너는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시키는 거지.
나 이런 거.
오, 어,
네, 요- 그러면 좀 이걸 넓게 넓게 해서 우리 둘 다 나오게 찍어줘 봐봐.
그치?
어, 알았어.
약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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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는 거지, 지은이는.
어, 카메라가 움직여? 아, 오케이.
안 돼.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나와?
이렇게 해야 돼.
나 너무 커, 이거? 이거에 맞지? 이 정도면?
움직이면 안 돼.
어, 너무 큰데?
그래?
왜냐면 밥이 작고
탈락이야?
<laughs> 다시.
밥이 작.
에? 밑에가 아니라? 밑에 있나?
어, 그 구안에 있어.
아, 어, 잘 봤네? 다들 성공할 뿐.
박빈, 조재은, 그 나 고삼 때 같은 반. 그렇게.
아, 그래도 꽤 있구나.
칠 반. 칠 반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삼 학년 칠 반. 백만기.
아, 백만 개.
백만기. 근데 이거 와사비 났나?
와사비는 각자 넣어서.
아, 취향껏?
어. 근데 졸라 크게 됐다 진짜. 원래 이렇게까지 크게 하지 않는데.
요새 대만, 대만 그거 연어초밥.
맛있겠는데? <laughs> 딱 봐도 맛있겠는데?
야, 저 전이 나 일 학년 때 십삼 년도에 희준이 집 가서 먹었는데 저기 가끔 꿈에 나와.
뚱뚱뚱 뚱뚱뚱.
따라다라따.
빠바바바바.
어, 어, 너무
와, 잘. 카메라 바퀴.
짜란.
그래? 안 맞네. 너 그거 땄어? 자격증?
아니.
코로나 때문에?
응.
무슨 자격증?
뭔 조리.
한식조리사.
오호. 너무 예쁘다. 이거 이 치킨까지 해가지고.
그러게. 야, 너 인스타 있어? 나랑 친구도 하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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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짠.
네. 짠.
그리고 음식에 대해 빨리 감탄을 해줘. 지금 그거 처음 찍는 거니까.
뭐 먹어야 돼? 이것부터 먹어야 돼?
먹고 싶은 거 만들어 먹어.
음. 그렇다면 난 먼저 이걸 시작하겠어.
Oh my god. 너무 맛있어.
임재원이가 만든 초밥 한번.
어? 저는 밥을.
이렇게 하면 나오나? 안 나오나?
야, 이거 세 개 먹으면 이거 딱 그거네. 대만 연어.
음.
맛있어? 초 간 어때?
음. 미쳤어, 미쳤어. 근데 겁나 커. <laughs> 미쳤어.
이거 만족감 한 입에 넣어서 먹으니까.
어, 맛있다. 음.
괜히 대만 그걸 먹는 게 아니다.
음.
야, 이거 밥도 엄청 꼬들꼬들 잘 됐고 초도 적당하고.
그러네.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이거, 이거 내가 양념한 거야.
이거 그냥 먹으면 돼?
응. 존나 닭갈비 맛. 미쳤지?
야, 이거 양념 뭐야?
그냥 고추장이랑 간장이랑 고춧가루랑 물엿이랑.
오.
개맛있지?
오.
대박이야. 야, 매, 약간 매콤한데?
너무 맛있다. 맛있어.
그래? 근데 많이 맵진 않잖아. 이거 불닭소스 넣었거든.
어, 맛있다.
내가 맵지여가지고.
음.
나도, 나도 매운 거 못 먹어.
야, 씨, 야, 치즈, 치즈.
나도 그렇게 잘 먹지는 않은데.
음.
와, 치즈 위에 파슬리도 있어.
너무 맛있어.
어.
찐이다.
깨알같이 다 뿌렸지. 먹어라.
행복해. 호야, 호.
찍어줘, 그거.
아, 이거 원래 딱 열 때 보글보글 하면 딱 찍어.
아, 아, 어?
어떡해, 어떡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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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빨리 닦아야 돼.
닦아게, 닦아.
아, 여기 그 나오는 거구나. 해?
어, 하고 와 해. 와!
아.
따라라라따.
이거 이제 당면 넣어야지.
어, 어.
아, 지금 넣어?
부으면 돼, 그냥?
어.
하고 뚜껑 닫아?
아니, 육수 섞고 육수 추가.
아, 섞어?
어, 그러게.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겠다.
됐어. 그리고 이제 그냥 열고 열고 끓여.
야, 밥 좀 남길걸.
얘 어떻게 뜯지?
아, 이게 뭐야?
이,
브라우니야, 이거?
응.
아, 나는 이게 개별 뭔가 초코바 이런 건 줄 알았어. 일산인데?
일산에서 온 거야?
응. 배송 배송 시킨 거야.
대박.
어, 고마워.
진짜 꾸덕꾸덕한 그거 아니야?
어, 맞아.
헐.
어, 너무 예뻐.
그런 게 맛있는 거 알지?
이거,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아, 얘다.
여기 있다.
반으로 뜯어서 좀만 먹자.
여기 스티커가 붙여있어.
너무 예쁘다.
스티커. 이거 우리 너무 해적해적 하지 말고.
이렇게 깨끗하게 잘라서 먹자.
그래.
와, 근데 이거 무조건.
짜라라.
어, 촉감이 벌써 꾸덕.
초코다. 해봐, 방금 그거.
뭐?
방금 그거 다시 해봐.
그게 뭔데?
한 겹 벗기니까 초코 냄새 난다. 너 킁킁거리는 거 다시 해봐. 빨리 시작!
야, 한 개 벗기니까 초코맛이 완전 잘나. 대박.
우리 너무 연기파 직장인 같아.
연기파 봤지? 내 연기파 봤. 그랬었지.
야, 빨리 뜯어봐.
아, 브라우니 뭐냐고.
어? 아이, 너 그, 뭐야. 어, 내가 사진 찍으면서 놀고 있었는데, 너가 어디 구경 갔다가 브라우니를 한 조각 받은 거야.
어, 이거 이대로 놔? 여기? 야, 이거 딱
아, 그래? 캐나다에서?
어, 얘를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안 돼?
맘대로 해.
몰라. 근데 여기 지금 너무 딱 맞아가지고 <laughs> 놓고 싶었어.
주인 맘대로 해. 진짜 완벽하다. 어, 진짜 완벽.
완벽! 완벽!
너무 딱 맞아서 저렇게 하고 싶었어.
완벽! 아니, 내가 이걸 맞춰서 사, 가져온 건 아니었는데.
근데?
어, 그래. 이렇게 해서 여기 조금, 여기 조금 해서 먹자.
그래, 그래.
어우, 씨, 꾸덕꾸덕해.
야, 너무 좋아, 느낌이. 너무 알찬, 아, 옹골져.
이 옹골진 칼로리의 느낌.
우유 먹어야 되는데.
어.
우유, 우유는 없어, 미안. 내가 우유 안 먹어.
괜찮아.
나 유당불내증 있어. <laughs> 급 고백, 급 고백.
어, 졸라 구체적이야. 알겠어.
얘는 나중에 먹고.
야, 안에 견과류도 있어. 야, 이거 포크도 필요 없어.
응. 필요 없어?
그래.
난 포크로 먹을래.
그, 그거 알아? 해리포터 일 편에서 해리랑 론이랑 처음 만났을 때 론이 그 초코 뭉치 같은 거 들고 있는 거 뭔지 알지?
어.
그 진짜 꾸덕꾸덕하게 먹잖아.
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
약간 그 느낌.
나는,
진짜 그 촉감이야.
나는 프레첼.
음. 아, 야, 근데 저 우유랑 먹으면 진짜 존나 맛있을 것 같아.
아니, 그,
그지, 우유 먹어.
미안, 우유가 없어. 한 조각 싸줘?
괜찮아.
그, 그, 론 그것처럼? 봉, 봉.
어, 여기, 여기, 이러고, 이러, 여기 아니야?
근데 진짜,
야, 개구리 초콜릿 아니야?
이거 내일 갈 때 한, 하나 잘라서 싸줄게. 나는 집에서 군것질 안 해. 근데 밥을 저렇게 먹으니까.
응. 라떼랑 먹으면 이거 미치겠다.
라떼다. 미안, 근데 나 커피도 안 먹어가지고.
라떼
<laughs> 커피 없어.
괜찮아. 너무.
나 커피도 안 먹고 술도 안 먹고 우유도 안 먹고 나 콜라만 먹어.
음,
오래오래 살겠다.
콜라랑 물만 먹어.
맛있다.
맞아, 너 콜라 진짜 좋아해.
응. 우리가 어디를 놀러 갔어. 우리 그렇게 관광도 다녔었잖아, 캐나다에서.
응,
놀고 있었는데 얘랑 나랑 따로 놀고 있었어. 나는 다른 데 혼자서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놀고 있었는데 얘가 어디 구경 갔다가 브라우니 한 조각을 받은 거야. 그것도 산 것도 아니야. 그냥 먹어보라고 시식으로 받았는데 얘가 한 입 먹었어.
응,
브라우니가 너무 맛있는 거야.
응,
그래서 그거를 나한테 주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정신없이 나를 찾아가 그 공원 넓은 데서 희주 어딨냐고 희주 어딨냐고 찾아서 나를 발견해서 희주야! 이러면서 그걸 들면서 한 조각 먹던 거를 들면서 온 거를 내가 그거를 사진을 찍었어.
나 이러라.
그래서 그래 이러고 얼굴 약간 가리면서 이러고 있는 사진 찍힌 게 그 내 앨범에 있어.
이러고 있는 거지.
응.
캐나다 갔던 앨범에. 그, 그게 우리 브라우니의 추억이야, 이게 신아야. 가시네야.
음, 네가 말하니까 이게 기억난다.
그래. 그거를 자기 한 입,
재밌었는데.
겁나 구체적이네.
그래, 자기 한 입 먹은 거를 나를 주겠다고 새거 사온 것도 아니고. <laughs> 감동이었어, 그래도.
존나 맛있다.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것도 아이.